그게 재밌어. 계속 홍림아, 네가 계속 예상을 해. 그게 딱딱 맞는 것 같아.
예상한 대로 가니까 스트레스 받네 진짜.
계속.
뱀샷으로.
아, 이번에 저
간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뱀샷을 치지도 않는 사람인데.
맘 놓고 입방정이래.
안 들으려고 해도 들려갖고 그런 게.
자, 갑시다.
가, 가, 가. 아, 요거, 요거 어떤 홀이에요?
아, 이번에는 입방정 프리존 해가지고 한 명씩 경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옆에서 그냥 계속 깐족깐족 입방정 해도 된다 이거지?
네.
아. 원래 근데 어드레스 할 때는 하면 안 되잖아요. 그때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오케이.
와!
이번만 허락.
어드레스 들어가도 해도 된다고?
네, 상관없습니다.
와.
어, 그 장갑 뭐예요?
이거 우리가 두 번째 벌칙.
네, 벌칙.
근데 이거는 좋은 거예요. 비 올 때 이거 끼고 많이 쳤었어요.
아, 그래요?
네, 비 오는 날.
비가 안 오잖아요. 땀이 지금 안에 잔뜩 있어요. 더워가지고.
좋아요. 그립이 잘 잡혀요.
요술공주 세리가 찾아왔어요. 날라리야!
야, 뭐야 이거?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뭐야 이거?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어?
야, 뭐야 이거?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뭐야 이거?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어?
도로 맞고.
어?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아, 좋았어요. 이거, 이거 완전히 시끄러운 소리 괜찮았던 것 같아요.
우리도 해야지.
아, 그렇죠. 뭐 굳이 이름이 신정환이죠.
신...
신정환? 신정환 아니야?
설정환, 설정환. 정환아.
네.
너는 귀가 안 들린다고 생각하고 네. 약간 오른쪽으로 쳐야 돼.
근데 정환 씨는 굳이 입방구 안 해도 알아서.
오늘 정환이가 알아서 소나무 두 개 왼쪽 방향으로 갈 것 같아요.
와, 장갑이.
셋, 넷, 다섯. 자,
가자! 잘 쳤다!
자,
가자! 잘 쳤다! 대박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어, 잘
대박 잘 쳤어.
오, 왼쪽으로 굴러 내려왔어.
굴러 내려왔대, 굴러 내려왔대. 원래 젊은 애들이 요새 어르신 말씀을 잘 안 들어.
이렇게 되면은 해저드 타신 거죠?
그렇죠.
이거로는 니들이 이겼어.
아니에요, 형님 끝까지 하셔야죠. <laughs> 왼쪽 해저드. 최프로님 왼쪽 해저드 됐습니다.
여기 거리가 얼마에?
어, 지금 그쪽에서 치실 거면 백 미터 보셔야 됩니다.
자, 입방정 약간 난이도 삼짜리 하겠습니다.
난이도 삼. 아,
왜 안 와?
진짜 구찌다.
나 이게 무슨 소린가 그랬어.
장갑 뜯기.
찍, 찍, 찍. 아니야! 그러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올랐어, 올랐어.
아, 너무 탑 붙였다.
아씨.
올라갔어.
하나도 안 맞는다. 하나도 안 맞아. 졌어, 졌어, 이번 홀.
아니요, 형님. 아니요, 아니요.
아니, 이거 진짜 one on 할 뻔했네? 이 선수?
정환아, 정환아.
올라갈 뻔했어요.
이 정도 거리면 너 나중에 연예계 베스트 텐 안에 들겠다, 얘.
그러니까.
정환이 뒷땅 쳐가지고 앞에 떨어져. 지금 초 재고 있어요.
어.
어, 그런 기능도 있었어요?
야, 너 빨리 안 해!
뒤로, 뒤로.
야, 너 빨리 안 해!
와!
너가 그.
나이스!
아이고.
아,
짧게 쳤.
야, 너 빨리 안 해!
와!
너가 그.
나이스!
아이고.
아,
짧게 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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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형, 우리 가는 형 붙이면 보기야. 쓰리 퍼트 한다니까요. 형,
너 가! 이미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니라니까요.
가.
요술공주 세리가 찾아왔어요.
형님, 여기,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좀 강하게. 어, 좋아.
아, 요번엔 제가 일부러 좀
오.
와!
입방정을 안 했는데 잘했다. 어머, 붙였어.
이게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요. 보기 막을 수 있어. 됐어요, 형.
지금 four on 하신 거예요? Two on 했고.
지금 버디 펫.
예?
근데 어드레스가 너무 섰다. 좀 숙여. 어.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렇지.
좋았어.
아이고, 망했다.
와, 나이스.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렇지.
좋았어.
아이고, 망했다.
와, 나이스.
야, 버디 하겠다, 버디 하겠다.
망했다. 망했다.
나이스 파!
아, 잘했다.
세리머니 한번 해주세요, 승리.
이야!
아, 야, 잘했다.
오, 야.
오, 세리머니.
나이스 파.
자, 일단 벌칙으로 지금 두 분 안경 쓰셨어요.
네.
예?
색안경.
저는 앞이 잘 안 보여요.
정말.
난 세상이 뻘겋게 보인다. 뻘겋게 보여.
이제 새로운 룰을 설명해 드릴게요.
야, 그러면 뭐야, 여기서.
자, 자.
파쓰리고요. 삼 분 안에 포섬 플레이로 홀아웃까지를 마치셔야 됩니다.
어?
먼저 시간이 빠르고 타수 계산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타면 시간 빠른 사람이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지금 이 게임은 우리 라떼한테 좀 불리해요.
불리하다. 뛰는 게.
여기 하면 체력적으로 좀 많이 이렇게.
골프는 근데 그런 핑계가 없어요.
내가 백 미터를 한번 뛰어봤어. 근데 한 칠십 미터 가고 이렇게 지쳐가지고 그만한다고 그래.
그럼 안 뛰시는 방법이 있죠.
우리가 이길 것 같아.
걸어가?
홀인원 하시면 되죠.
아! 야, 너 뭐?
홀인원 하시면 됩니다.
이야, 그거.
오, 어느 팀이 이길 것 같아요?
아, 준호인데 준호가 준비 샷 과정이 벌써 지금 십삼 초 지났고 아직 치지도 않았어.
어머.
이십 초 지났고요.
오,
이제 쳤, 이제
어휴, 아무래.
쳤어요.
쳤어, 이제 쳤어.
뛰면 되죠?
어휴, 아무래.
샤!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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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뛰면 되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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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면 되죠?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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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뛰어, 일단 뛰어.
나갔어?
나왔다고요?
나갔어, 나갔어.
일단 뛰어야 돼, 일단 뛰어야 돼.
일단 나갔으라고 하라.
우리는 쪽 갔어요.
뛰어야지, 쟤네들은.
뛰기 시작했습니다, 두 분. 두 분 뛰기 시작했어요. 나갔으면 해저드 존에서 치면 되죠. 우리나라, 우리나라 룰에선.
그렇죠. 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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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시간 없어.
와, 나이스!
오 번 좋아.
어, 뺐어, 뺐어.
야, 이거 쳐, 이거를 쳐.
다시, 다시, 다시.
이거를 쳐, 이거 쳐. 야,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시간은, 시간 넉넉해.
미안하다.
지금 그러면 오케이.
뭐야, 우리?
지금 그러면 오케이.
뭐야, 우리?
이 분 구 초 쓰셨어요. 근데 지금 현재 해저드 나간 것까지 계산해서 네 번, 다섯 번 치셨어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
Oh my God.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더블.
더블, 더블, 더블.
셋, 둘, 하나, 눌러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가자, 형님. 뛰어, 뛰어. 가자. 야, 어디 간지 모르겠지만 일단 갑시다, 형님.
뭐, 뭐,
아, 벌써 쳤어. 벌써. 어, 공 어디 있어?
홍림이 형이 쳤으면 잘 쳤을 텐데.
와, 붙었다, 붙었다.
어!
와,
어!
아, 이, 이겼다.
붙었다, 붙었다.
저희가 이겼어. 근데.
붙었다, 붙었다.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온 됐어? 어떻게 했어?
확실히 뛰는 속도가 느리시네요.
근데 일단은 파를 하면 무조건 이기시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더블 보기잖아.
자, 저, 저건 아무리 못해도 보긴 하죠.
그러니까 그냥 보기만 해도 이긴 거야.
근데 시간 초과하는 수밖에 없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건.
그렇죠. 가서 마, 막지 않는 이상은.
음, 시간 초과죠.
형, 왜 이렇게 잘 뛰어? 형, 왜 이렇게 잘 뛰어?
아, 내가, 내가 해야 되잖아.
안 보여, 공이. <laughs> 어, 어디 간 거? 어, 힘들어. 어, 어디 갔어, 공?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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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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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붙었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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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붙었어. 아까 왼쪽, 여기, 여기. 넣으세요, 형님. 아, 좋아.
이겼네, 이겼어.
아이고.
끝났어. 끝났어.
끝났죠? 어.
엣지로 해주시면 안 돼요?
어! 어! 아, 역시. 어, 이겼어.
와, 일 분 이 초 만에.
파 하셨습니다.
네.